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까지 좋아요. 네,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 네, 오백만 원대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차량 번호 확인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뉴 에스엠파이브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가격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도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오백만 원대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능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어요. 그 시트 뭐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기어봉 쪽이나 이런 모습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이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휠 타이어까지 네, 확인해 보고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차량이에요. 가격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네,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핸들 보시면 가죽 상태에 살짝 여기 사용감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염색을 해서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서 제가 출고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시트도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거의 이제 외판급 네, 위주에만 네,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굉장히 네, 금액 대비 저렴하기 때문에 네, 추천드리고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이에요. 엘피지 모델이고 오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오백만 원대 엘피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검정색이고요. 네, 실내 모습 네, 이렇게 네, 확인해보고 있고 바로 이제 외관 모습 네, 이렇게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네, 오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핸들 모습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은 또 엘피지고 접이식 미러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후방 센서, 그리고 보시면 지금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올란도 차량이에요. 오백삼십만 원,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네, 이 차량 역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짧고요. 그리고 네, 박스형 카기 때문에 짐을 싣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차박이나 낚시, 캠핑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차량이에요. 어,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시트 모습도 네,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뒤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알페온 차량인데요. 네, 뭐 그랜저나 케이 세븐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오백사십만 원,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일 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금액도 네, 굉장히 좋죠. 검정색이고 외관 모습도 굉장히 네, 앞뒤 네, 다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의 차량이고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지금 천장도 다 엠보싱으로 작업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다 되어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전자 파킹 옵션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요 끝부분에 살짝 찢어져 있는데 요거는 제가 출고할 때 복원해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교환이나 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에요. 오백오십만 원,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사 년 연식도 굉장히 좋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금액도 네, 굉장히 좋죠. 네, 검정색 색상의 네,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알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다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 이런 부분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전자 파킹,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후측방 감지, 네, 후측방 감지까지 들어갑니다. 옵션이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프론트 패널 판금 있습니다. 하지만 네, 운행에 지장될, 뭐 크게 지장될 부분도 아니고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 네, 스파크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네, 오백오십만 원, 네, 주행거리가 정말 짧습니다. 거의 안 탔어요. 정말 안 탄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뭐 약 칠천 킬로미터 정도, 네, 거의 새 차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오 년 네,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정말 안 탔습니다.
그냥 거의 새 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네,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는 육천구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육만 구천이 아니라 육천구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정말 정말 주행거리가 짧고요. 지금 핸들이나 네, 핸들 요런 가죽 상태만 보더라도 정말 안 탄 게 네, 티가 납니다. 시트도 네, 사용감이 정말 없고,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이렇게 보시더라도 버튼이나 이런 부분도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없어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휠 타이어, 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딱 교환이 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더 넥스트 스파크가 나오죠. 비슷한 금액대에 어, 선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주행거리가 짧은 게 좋다, 아니면 나는 뭐 신형이 그래도 주행거리가 조금 있더라도 신형이 더 좋다. 네, 정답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성향을 갖느냐, 그리고 실제로 차 봤을 때 내용이나 차량 컨디션만 괜찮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게 정답입니다. 가격 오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칠 년 네, 연식 굉장히 좋고 주행거리도 좋고 네, 금액도 오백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검정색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탔고요. 그리고 핸들 모습도 네, 전반적으로 상태가 양호하고 네, 시트도 일 열, 여기 살짝 찢긴 부분 있네요. 네, 여기 살짝 요 부분, 그리고 뒤에도 뒤에 깨끗합니다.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 네, 블랙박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티볼리 차량이에요. 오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육 년 연식 괜찮고 주행거리 좋고 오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네, 이 차량 티볼리 굉장히 네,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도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그리고 보시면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내비도 있고 네, 옵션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도 네, 굉장히 예쁘죠. 잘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스마트 키도 있기 때문에 옵션도 굉장히 괜찮고, 이 차량은 보시면은 네, 일단은 지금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네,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 그리고 뒤 휀다랑 네, 트렁크 플로어까지 네, 리어 패널이랑 이렇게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룸 쪽, 네, 중요한 부분들 많이 들어가 있는 엔진룸 쪽 한쪽으로 다 먹거나 크게 사고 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가성비로 타기에 네, 좋습니다. 추천드리고, 네, 올란도 오백팔십만 원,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네, 흰색이고 네, 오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뭐 캠핑, 낚시, 뭐 레저용으로 쓰기에도 좋고 패밀리카로 타기에도 굉장히 괜찮죠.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네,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도 있고 옵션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시트 상태도 상태 양호하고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버튼 시동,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네, 이렇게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레이 차량이에요. 오백팔십만 원, 주행거리도 좋아요. 네, 구만 사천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네, 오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레이 차량도 일단 박스형이고 네, 이렇게 높이가 높기 때문에 짐 싣기에도 굉장히 좋고 네, 폴딩해서 쓰신다면 짐 싣기 너무 좋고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죠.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탔고요. 핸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상태 깔끔하고 지금 legroom 공간 보시면 네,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쾌적하게 네, 네 명이서 타시기에도 굉장히 쾌적하게 탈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휠 타이어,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아반떼 엠디, 네, 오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팔만 칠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좋고 네, 가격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흰색 색상의 아반떼 엠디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실내 보시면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스마트키까지 되어 있습니다. 옵션 웬만큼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접이식 미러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뒷좌석 이 열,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도 없어요. 트렁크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까지 짧은 네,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백만 원대 예산으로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네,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고 상담 가능하니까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